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스택스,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스택스가 지금 현재 1.28%, 자, 거의 뭐 굉장히 좋은 이런 상승세를 보여주게 되면서 최근에 한번 나왔었던 이런 상승 탄력이 좀 꺾이지 않는, 자, 이런 모습들이 최근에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요즘 알트코인들이 굉장히 분위기 좋죠. 이제 바닥에서 슬슬 거래량 들어오면서 확실하게 저점 만들어내고, 그러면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렇게 반등을 시키려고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인 건데, 자, 지금 이 스택스라는 종목, 제가 이전에도 영상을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자, 지금 현재 스택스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하나의 어깨가 나왔고 머리, 그런 다음에 이제 또 하나의 어깨가 나와야 되는 역헤드앤숄더가 나와줘야 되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바로 올라가는 거 그렇게 뭐 지금 당장에 생각을 하지 마셔라. 저도 당연히 이제 유튜버로서 여러분들에게 이거 뭐 폭등한다 이러면서 뭐 한 달 안에 요 앞에는 전고점 뚫는다 이러면서 계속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러면서 저는 이제 이렇게 뭐라 해야 되죠? 좀 조회수 이런 것들 좀 많이 얻고 싶은데, 제가 지금 당장에 여러분들께 이게 바로 막 이렇게 올라가면서 전고점 돌파한다 라고 왜 말씀을 못 드리는 거냐면, 딱 눈에 보이잖아요. 여러분들 역헤드앤숄더를 만들어내면서 바닥을 확실하게 다지고, 그런 다음에 세력들이 이제 가격을 끌어올리기 위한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거다 보니까 조만간에 이제 여기에서 어느 정도 저점을 또다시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지금 스택스가 좀처럼 막 올라가지 못하고 약간 좀 자리를 지키면서 여기에서 힘겨루기 정도만 진행을 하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는요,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게, 사실 이제 이 다음에 또다시 음봉 캔들이 막 나와주게 되면은 사람들은 여기서 불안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 왜? 아니, 지금까지 코인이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하락만 나오다가 조금 반등하려고 했는데 또다시 하락 나와? 야, 이거는 이제 끝났나 보다 라고 하면서 이제 패닉 셀이 또 나와줄 수도 있는 가능성도 있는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이제 이런 알트코인들이 더 이상 뭐 추가적인 하락을 계속 보여준다 라는 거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실 필요가 없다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이 뭐 이제 더 이상 가격이 떨어질 만한 이런 요인이 거의 없는 상황이다 라고 보셔도 되겠고요. 자, 지금 굉장히 각도를 급하게 세우면서 올라가고 그러면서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이런 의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이제 알트코인들도 똑같이 비트코인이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은 꾸준하게 상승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거다 보니까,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뭐 알트코인이나 이런 것들 뭐 손절을 해야 된다? 저는 이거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지금처럼 아예 그냥 뭐 가격 자체가 차트의 바닥권에 있을 때 물량을 모아가면 모아갔지, 우리가 뭐 이런 거에 있어서 지금 뭐 마이너스가 크다 이런 것 때문에 너무 힘들다 그러면 애초에 아예 코인을 시작을 하지 말았었어야 됩니다. 코인이라는 게 여러분들 얼마나 잔인하고 얼마나 힘든 시장인데, 지금 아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던 게 더 이상 코인이 뭐 떨어질 만한 요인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린 건, 자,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런 얘기들만 나와주고 있어요. 자, 지금 블랙록의 CEO가 비트코인이 통화 가치가 이제 하락하는 거에 있어서 대응 수단이다라고 최근에 이런 스피커를 굉장히 많이 터뜨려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지금 ETF 인기에 블랙록 운용자산 10조 6,500억 달러를 이제 돌파를 했다라는 이런 얘기가 나와주게 되죠. 그만큼 지금 블랙록이 사실상 비트코인에 굉장히 많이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 비트코인의 값어치를 올리기 위해서 지금 이러한 내러티브를 계속해서 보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최근에 이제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된다 라는 이런 얘기와 거기에 이제 이어서 리플, 뭐 솔라나 이런 ETF들이 추가적으로 계속 나와주게 되면서 점차적으로 이제 비트코인이 하나의 자산으로 꾸준하게 인정을 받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게 된다라고 했을 때, 자, 지금 보시게 되면 파월이 9월 달에 금리 인하를 거의 뭐 만지작거리고 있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금리 인하 시기와 맞물리게 되면서 순식간에 가격이 올라가는, 자, 이런 모습들이 저는 분명히 나와주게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트럼프의 지지율까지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 이런 트럼프의 지지율이 많이 올라가 있는 상황에서 당연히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예전에 있었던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이제 밀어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잖아요. 왜냐하면 자기는 이제 CBDC를 별로 좋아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약간 좀 이런 이슈들까지 겹치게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여러분들의 물량을 사 모으셔야 될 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스택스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역헤드앤숄더가 나오면서 저점을 또다시 형성을 할 때 여기에서 내가 저점을 확실하게 잡아놓고 이제 물량을 모아갈 줄 아는 이런 매매로 평균 단가도 떨어뜨리면서 물량도 많아지는, 그러면서 수익이 났을 때 굉장히 수익이 극대화되는, 자, 이런 매매를 좀 해보실 줄 알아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스택스라는 이 종목을 지금 대략적으로 요 앞에 있는 저점 라인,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한 2090원 정도 라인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결과적으로 이렇게 우상향 추세 만들어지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럼 이 역헤드앤숄더가 나와주는 구간에서 내가 어느 구간에서부터 이제 슬슬 좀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하면 되느냐 라고 했을 때는 저는 대략적으로 요 라인 한 2394원 정도부터는 여러분들이 슬슬 분할 매수나 추가 매수 등을 이제 이용을 하시면서 물량을 모아가시기 굉장히 부담 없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요즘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진짜 많이 커져가고 있잖아요. 그쵸? 이런 시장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좀 대처를 하셔야 여러분들의 계좌가 꾸준하게 늘어날 수 있는지, 자, 제가 중요한 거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요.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코인 시장이 계속해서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확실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바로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나 요즘처럼 이제 슬슬 코인 시장에 막 올라가려고 하고 있을 때는, 자, 수급이 미리 들어와 있는 종목들이 먼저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파악을 안 하신다? 여러분들 수익 내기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죠. 근데 이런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하려면 우리가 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봐야 되는데, 사실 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보면서 매매하시는 분이 얼마나 됩니까? 다들 뭐 회사 다니고 해야 되는데.
근데 저는 이렇게 하루 종일 영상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보고 있다 보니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8시 13분 웨이브라는 종목 여러분들이 다 매수하셔라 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고요. 자, 그러면 이 웨이브라는 종목 제가 1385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한번 살펴보셔야 되겠죠. 자, 제가 8시 13분에 말씀을 드렸을 때가 아직도 기억나네요. 요때입니다, 요때. 자, 보시다시피 제가 여러분들께 8시 13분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렸고 이때 가격이 대략 한 1383원에 위치를 하고 있었어요. 여기에서 이제 제 문자 받고 1385원에서 분할 매수하신 분들 단기간에 이렇게 거의 한 10% 정도의 급등이 나오면서 또 다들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미리미리 파악을 해놓으면 여러분들께서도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 거니까, 그럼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나도 이렇게 단기간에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좀 미리미리 잡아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그러면서 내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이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급등, 자, 급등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단타 치실 수 있는 이런 종목들 다 꾸준하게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런 종목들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단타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저는 이렇게 단타 뭐 수익 내는 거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가 한 종목에 제대로 비중 실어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대시세 매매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을 하시면서 저랑 이렇게 소통을 하시는 분들께, 자, 제가 정말 좋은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예전에 이렇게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예전에 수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서 자, 이렇게 134%의 수익을 올리는 분들도 계셨고요. 자, 보시다시피 지금 자, 이렇게 저에게 종목들을 받아가셔서 정말 순간적으로 크게 수익을 보면서 이전에 손실나던 걸 다 메꾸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들 계세요. 자, 이렇게 저에게 수익 내서 너무나도 고맙다고 이렇게 인증 문자를 많이들 보내주시니까 제가 이런 것들을 볼 때마다 아, 너무나도 크게 보람을 느낀다 라는 생각으로 여러분에게 더 좋은 종목을 찾아드리려고 하는 거고, 그래서 제가 요번에 찾아온 종목이 여러분들 요겁니다. 자, 보시다시피 최근에 여기에서 굉장히 강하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자, 이렇게 한번 딱 상승이 나왔었다가 지금 현재는 눌림목 바닥 구간에 있다라는 걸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보시면 요 앞에 매물대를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한번 상승이 시작을 하게 된다. 그랬을 땐 기본 300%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이 종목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슬슬 물량을 모아가시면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아, 내가 정말 요 종목이 무엇인지 나도 좀 받아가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이렇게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코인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종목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요. 자, 300% 넘어가는 이런 큰 수익 여러분들 꼭 이루신 다음 지금까지 본 손실 모두 다 메꿀 수 있는 이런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